여러분 안녕하세요. 태조입니다. 오늘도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혹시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 좋아요랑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오늘 제가 가져온 소식은 진짜 미친 소식입니다. 억만장자 투자자 론 배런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분 누군지 아시나요? 테슬라의 가장 오래되고 가장 열렬한 지지자 중 한 명이에요. 진짜 레전드급 투자자죠. <laughs> 이 양반이 CNBC Squawk Box라는 프로그램에 나와서 뭐라고 했냐면요. 최근에 시장이 완전 난리가 났잖아요. 특히 기술주 섹터가 폭락하고 있는데 이 상황에서도 자기는 개인적으로 보유하고 있는 테슬라 주식을 단 한 주도, 진짜 단 한 주도 안 팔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건지 아세요? 지금 시장이 어떤 상황인지 생각해보세요. 변동성이 장난 아니잖아요. 기술주들이 막 출렁거리고 투자자들 다들 공포에 떨고 있고 손절 나가는 사람들 엄청 많은데 말이죠. 이런 상황에서 론 배런은 그냥 태연하게 앉아서 기회나 찾고 있다는 거예요. 진짜 멘탈이 강철이죠. 자, 그런데 여기서 더 놀라운 게 나옵니다. 론 배런이 운영하는 배런 펀드라는 게 있어요. 이 펀드는 고객들 때문에 테슬라 포지션의 30%를 팔았대요. 고객들이 불안해하니까 어쩔 수 없이 판 거죠. 그런데 론 배런 본인은 어떻게 했을까요? 본인 개인 계좌에서는 단 한 주도 안 팔았다는 겁니다. 이분이 직접 한 말을 들어보면요. 우리는 고객들을 위해서 30%를 팔았습니다. 하지만 나는 개인적으로 단 한 주도 팔지 않았습니다. 라고 딱 잘라 말했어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 펀드 매니저로서 고객들의 요구는 들어줬지만 본인의 신념은 절대 굽히지 않았다는 거죠. 이 정도면 진짜 확신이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여기서 더더욱 충격적인 사실이 나옵니다. 론 배런의 개인 순자산 중에서 테슬라가 차지하는 비중이 얼마나 될 것 같으세요? 10%? 20%? 아니에요. 무려 40%예요. 개인 재산의 거의 절반을 테슬라 한 종목에 몰빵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미친 집중도인지 아시겠어요? 보통 포트폴리오 이론에서는 분산 투자가 기본 아니겠어요? 그런데 이 양반은 자기 돈의 40%를 테슬라 하나에 걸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론 배런이 테슬라로 얼마나 벌었는지 한번 볼까요? 이 이야기가 진짜 레전드예요. 론 배런이 처음에 테슬라에 투자한 금액이 얼마였냐면요. 4억 달러였어요. 우리 돈으로 한 5천억 원 좀 넘는 금액이죠. 그런데 지금까지 이분이 테슬라로 벌어들인 돈이 얼마인지 아세요? 무려 80억 달러예요. 우리 돈으로 대략 10조 원이 넘는 금액입니다. 4억 달러를 투자해서 80억 달러를 만들었다는 건 투자금의 20배를 번 거예요. 이 정도면 투자의 신이라고 불러도 되는 거 아닌가요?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론 배런은 이렇게 말했어요. 지금까지 80억 달러를 벌었지만 앞으로 10년 안에 이 금액이 5배로 늘어날 거라고 믿는다는 겁니다. 5배요, 여러분. 그러니까 80억 달러에서 400억 달러가 될 거란 얘기예요. 우리 돈으로 50조 원이 넘는 돈을 벌 수 있다고 보는 거죠. 론 배런이 이렇게 확신하는 이유가 뭘까요? 이분은 테슬라가 기술을 계속 발전시키고 있고 제조 능력을 확대하고 있고 특히 자율주행 기술 로드맵을 착착 진행하고 있다는 점을 엄청 높이 평가하고 있어요. 테슬라가 단순히 전기차 회사가 아니라 기술 회사로, 그것도 미래 모빌리티의 핵심을 쥐고 있는 회사로 변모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10년 동안 폭발적으로 성장할 거라고 보는 겁니다. 자, 그런데 론 배런의 포트폴리오가 테슬라만 있는 건 아니에요. 이분이 얼마나 일론 머스크를 신뢰하는지 알 수 있는 게 뭐냐면요. 스페이스X에도 엄청난 투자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론 배런의 개인 자산 중에서 스페이스X가 차지하는 비중이 무려 25%예요. 테슬라가 40%, 스페이스X가 25%면 벌써 65%잖아요. 그리고 나머지 35%는 자기가 운영하는 배런 뮤추얼 펀드에 투자되어 있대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요. 론 배런의 개인 자산 포트폴리오가 거의 전부 일론 머스크가 이끄는 회사들로 채워져 있다는 거예요. 이 정도면 일론 머스크에 대한 신뢰가 얼마나 대단한지 알 수 있죠. 보통 투자자들은 리스크를 분산하기 위해서 여러 업종, 여러 회사에 투자하잖아요. 그런데 론 배런은 자기 재산의 거의 대부분을 일론 머스크라는 한 사람이 이끄는 회사들에 집중 투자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더 감동적인 스토리가 나와요. 론 배런이 인터뷰에서 수십 년 전 이야기를 꺼냈어요. 이분이 처음에 자기 펀드의 이사회에 가서 상장된 회사들에 투자하고 싶다고
인을 요청했을 때 일이에요. 그때 론 배런이 이사회에 약속한 게 뭐였냐면요. 이렇게 말했대요.
<laughs> 만약 제가 일정 금액을 투자하도록 허락해 주신다면 저는 제 주식을 절대 팔지 않겠다고 약속하겠습니다. 저는 그 주식에서 가장 마지막으로 나갈 사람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렇게 말했어요. 저는 고객들이 그들의 주식을 100% 다 팔 때까지 제 주식에 단 한 주도 팔지 않을 것입니다. 와, 이게 진짜 대단한 거예요. 펀드 매니저가 고객들보다 자기가 더 먼저 빠져나가면 신뢰가 깨지잖아요. 그래서 론 배런은 자기가 가장 마지막까지 남아있겠다고 약속한 거예요. 고객들이 다 팔고 나갈 때까지 자기는 절대 안 판다는 거죠. 이게 진짜 투자자로서의 책임감이고 신념 아니겠어요? 그리고 론 배런이 한 말 중에 가장 충격적인 게 뭐냐면요. 이거예요. 그리고 저는 제 생전에 테슬라나 스페이스X를 팔 것이라고 기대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의미예요? 론 배런이 지금 82세예요. 82세 할아버지가 자기 남은 인생 동안 이 주식들을 절대 안 판다는 거예요. 평생 투자, 평생 홀딩이라는 거죠. 이 정도면 진짜 확신을 넘어서 신념의 영역 아니겠어요? 생각해보세요. 82세 할아버지가 자기 재산의 40%를 테슬라에, 25%를 스페이스X에 넣어놓고 시장이 폭락해도 끄떡도 안 하고 앞으로 10년 동안 5배 더 성장할 거라고 말하고 평생 안 팔 거라고 선언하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대단한 확신인지 아시겠죠? 론 배런은 인터뷰에서 자기가 이번 시장 하락 상황에 어떻게 대응하고 있냐는 질문에 그냥 보고 있다고 답했어요. 그냥 쿨하게 지켜보면서 기회를 찾고 있다는 거죠. 다른 사람들은 패닉에 빠져서 손절하고 도망가는데 론 배런은 오히려 여유롭게 다음 기회를 찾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진짜 고수의 마인드셋이죠. 그리고 론 배런이 테슬라를 장기 전략의 중심축으로 보고 있다는 것도 정말 중요한 포인트예요. 단순히 주가가 올라서 돈을 버는 게 목적이 아니라 테슬라라는 회사가 세상을 바꿀 거라는 믿음이 있는 거예요.
테슬라의 기술력, 제조 능력, 자율주행 로드맵, 이 모든 게 미래를 만들어갈 거라고 보는 거죠. 사실 론 배런 같은 투자자들이 있었기 때문에 테슬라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거 아니겠어요? 2010년대 초반 중반에 테슬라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아시잖아요. 파산 직전까지 갔던 회사예요. 그때 많은 사람들이 테슬라는
망할 거라고 일론 머스크는 사기꾼이라고 욕했잖아요. 그런데 론 배런 같은 투자자들이 흔들리지 않고 믿어줬기 때문에 테슬라가 살아남았고 지금 이렇게 큰 회사가 된 거죠. 그리고 론 배런이 배런 펀드에서 고객들 때문에 30%를 팔았다는 것도 현실적인 이야기잖아요. 펀드 매니저는 고객들의 돈을 관리하는 사람이니까 고객들이 불안해하면 어느 정도는 들어줘야 하는 거죠. 그게 책임이기도 하고요. 하지만 자기 개인 돈은 절대 안 판다는 게 론 배런의 진짜 속마음인 거예요. 고객들한테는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일부 팔아줬지만 자기는 끝까지 간다는 거죠. 여러분, 이 이야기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게 뭘까요? 진짜 좋은 투자는 단기적인 변동성에 흔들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시장이 떨어지면 다들 패닉에 빠져서 손절하고 도망가잖아요. 그런데 론 배런 같은 진짜 투자자들은 그럴 때 오히려 침착하게 기회를 찾고 자기 신념을 지키는 거죠. 그리고 론 배런이 4억 달러를 투자해서 80억 달러를 만들었고 앞으로 10년 안에 5배가 될 거라고 보는 이유도 단순히 운이 아니에요. 이분은 테슬라의 기술 제조 능력, 자율주행 로드맵, 이 모든 걸 철저하게 분석하고 연구해서 투자한 거예요. 그냥 감으로 투자한 게 아니라 철저한 분석과 확신에 기반한 투자인 거죠. 그리고 스페이스X까지 합치면 론 배런의 포트폴리오는 정말 일론 머스크 올인이라고 할 수 있어요. 테슬라 40%, 스페이스X 25%니까요. 이 정도면 일론 머스크라는 한 사람의 비전과 실행력에 자기 인생을 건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근데 론 배런은 그만큼 일론 머스크를 믿는 거예요. 일론 머스크가 세상을 바꿀 거라고, 불가능해 보이는 일들을 해낼 거라고 믿는 거죠. 실제로 스페이스X도 생각해보면 완전 미친 회사잖아요. 로켓을 재사용한다는 발상 자체가 처음엔 다들 불가능하다고 했어요. 근데 지금은 어때요? 로켓이 발사됐다가 다시 착륙하는 게 일상이 됐잖아요. 그리고 스타링크 위성 인터넷 사업도 계속 확장되고 있고 화성 이주 계획도 착착 진행되고 있어요. 이런 모든 게 론 배런이 스페이스X에 자기 재산의 25%를 걸어놓은 이유겠죠. 그리고 론 배런이 평생 안 팔겠다고 선언한 것도 정말 의미가 큰 거예요. 보통 투자자들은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면 차익 실현하고 빠져나가잖아요. 그런데 론 배런은 이미 20배 수익을 냈는데도 안 팔고 앞으로도 평생 안 팔겠다는 거예요. 이건
단순히 돈을 버는 게 목적이 아니라 이 회사들이 세상을 바꾸는 과정을 끝까지 함께 하겠다는 의미인 거죠. 자, 여러분, 론 배런의 이런 확신과 신념을 보면서 우리도 생각해 볼 게 있어요. 우리가 투자할 때 진짜 그 회사를 믿고 투자하는 건지 아니면 그냥 단기 차익을 노리고 투자하는 건지 말이에요. 론 배런처럼 평생 홀딩할 수 있을 만큼 확신이 있는 투자를 하는 게 진짜 투자 아니겠어요? 물론 론 배런처럼 자산의 40%를 한 종목에 몰빵하라는 건 아니에요. 그건 위험하죠.
근데 적어도 우리가 투자하는 회사에 대해서 론 배런만큼의 확신과 공부는 있어야 하지 않을까요? 그냥 누가 추천했다고, 유튜브에서 봤다고, 커뮤니티에서 핫하다고 투자하는 게 아니라 진짜 그 회사의 기술력, 비전, 실행력을 믿고 투자하는 거죠. 론 배런의 인터뷰를 보면서 가장 인상적이었던 건 이분의 침착함이에요. 시장이 폭락하고 있는데도 전혀 흔들리지 않고 그냥 담담하게 보고 있다고 말하는 거예요. 이게 진짜 고수의 마인드인 것 같아요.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냉정하게 상황을 판단하고 자기 신념을 지키는 거죠. 그리고 론 배런이 수십 년 전에 이사회에 약속했던 것처럼 고객들이 다 팔 때까지 자기는 안 판다는 원칙을 지금까지 지키고 있다는 것도 정말 대단해요. 이게 진짜 프로페셔널리즘이고 투자자로서의 책임감 아니겠어요? 요즘 세상에 이런 원칙과 신념을 지키는 사람이 얼마나 있을까요? 론 배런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테슬라의 미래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돼요. 지금 시장이 불안정하고 테슬라 주가도 등락을 거듭하고 있지만 론 배런 같은 레전드 투자자가 평생 홀딩하겠다고 선언할 만큼 테슬라의 미래는 밝다는 거겠죠. 자율주행 기술이 상용화되고 테슬라가 진짜 모빌리티 혁명을 이끌게 되면 지금의 주가는 정말 아무것도 아닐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오늘 태조가 가져온 론 배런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82세 할아버지가 자기 재산의 40%를 테슬라에 걸고 평생 안 팔겠다고 선언하는 모습 정말 감동적이지 않나요? 이게 진짜 투자자의 모습인 것 같아요. 단기 수익이 아니라 장기적인 비전을 보고 감정이 아니라 신념으로 투자하는 거죠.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도 잊지 말아주세요. 태조는 앞으로도 이렇게 재밌고 유익한 소식들 계속 가져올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